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단 사이비 신천지 코로나 십구 사태 이후 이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악명이 높습니다. 그런데 신천지에 빠져 자녀를 구출하고자 생업을 접고 교주 이만희 씨 별장 인근에서 거의 매일같이 항의 시위를 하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저희 솔샘소리 유튜브 방송을 청취하시고 댓글을 달으셔서 오늘 그 생생한 목소리를 직접 전해드리고자 인터뷰를 요청드렸습니다. 권길선 씨의 아버님이신데요. 오늘 그 현재 생업을 놓고 경기도 가평 고성리 이만희 교주 별장이 있다라고 하는 곳이죠. 그 앞에서 현수막 확성기 시위를 거의 일주일에 삼, 사일가량은 하시는 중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연인지 이 시간 직접 좀 들어보겠습니다. 아버님 나와 계십니까?
예, 예.
그 아드님 권길선 씨가 좀 신천지에 빠져서 가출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하던데 도대체 언제부터 신천지에 이렇게 빠져들게 됐습니까?
신천지에 빠져든 거는 추정하기로는 제가 이제 대구 예술대 다녔거든요.
예.
근데 예술대 한 삼, 삼 학년?
아,
그때부터 포섭을 당할 것 같은데, 아, 예.
아, 대구에서 학, 대학을 다녔군요, 아드님이.
예, 대구 그 예술대에 다녔습니다.
아하, 근데 거기에서 삼 학년 무렵부터 아마 빠진 것 같다.
예. 예. 예, 그 연도수로 치면은 한 적어도 삼, 사 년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좀 오래됐네요.
예.
자, 생업을 접고, 그 고성리가 이제 경기도 가평에 있는 곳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이만희 교주 그 별장으로 알려진 곳에서 그 현수막을 펼쳐놓고 확성기 시위를 계속 하던, 하는 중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근데 생업까지 접고, 어, 이런 시위를 하시게 된 이유는 뭔가요?
일 인 시위를 하게 된 동기는, 어, 공길선이가 거기에 빠진 걸 올 이월 달에 알았거든요.
아, 상당히 늦게 하신 셈이네요.
예, 올 이월 달에 이제 이, 이월 십일경에 알았는데, 그 이제 알게 된 동기도, 이제 저는 이제 서울에 있으니까요.
예. 예.
애는 이제 대구에서 학교 다녔으니까.
아, 서울 출신인데 대구로 학교를 갔네요. 예.
예.
아드님이.
그, 예.
예.
그 이제 그 원 이제 고향은 저도 이제 대구지.
네.
예. 그 이제 애가 이제 그 학교를 다니는데 학교를 작년에 그 졸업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런 이제 졸업하기 한 달 전에 애가 대구 그거 실용음악 학원 아홉 개 가지고 있는, 가지고 있는 그 학원에 대학 교수가 소개시켜줘가지고 취직을 했다 이라는 거라요.
예. 예, 예.
그래 이제 취직이 되었는갑다. 그래마 잘 됐네.
예.
이라고 이제 있었는데 애가 이제 계속 이제 일을 하는 줄 알았지.
예.
알았는데 원래 이제 명절에 설이 일월 십사일 날인가 그렇잖아요.
예. 예.
그때 이제 명절에 애가 올라왔는데 차를 이제 그 몰고 왔는데 제가 이제 제 앞으로 해놓고 학교 다닐 때 에스엠쓰리를 사준 차가 있어요.
예.
그래 그걸 타고 왔는데 차가 막 세차도 안 하고 애가 옷도 입고 한 게 깨세제하고 이래요.
예.
그래서 야, 인마 그 입고 있는 거 꼬리 먹고 좀 깨끗하게 댕기지 돈 버린다 하면서 하면 이제 버린 줄 알고 이제 이제 그러고 이제 이제 걔는 이제 내려가고요.
예.
그래가 이제 있으니까 동사무소에서 이제 대구에 걔 사는 집네.
예.
동사무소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그 길선이 사는 방 주인이 길선이가 이사를 갔는데
예.
그 석 달 동안 연락도 없고 해서 주민등록을 말소시키려고 한다 하는 거래요.
아하.
아, 그래서 아, 이거 잘못됐구나 하고 이제 애를 모르게 이제 대구 내가 이제 직장으로 이제 있다 하는 대로 덮쳤어요.
예.
내려가가 이제 전화를 이제 거니까 이제 애가 이제 그 직장이 어디 어디 있다 하는 거라요.
예.
그래 이제 그 이제 가니까 직장이 없어요.
아하.
그래 얼마 오니까 직장도 없는데, 어?
예.
직장이 어디고 이카이 또 안 밝혀주는 거라요.
아하.
그러면서 이제 아빠 내가 고모집에 가가 있으면은 열두 시 돼가 가, 갈게 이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거 아무래도 이상하다. 야, 얼마 네 집 놔두고 왜 고모집을 아빠가 가냐?
음.
네 집 방 주소 그거 방문 그거 번호를 가르쳐줘 이라니까.
예.
그 길로 아빠 가만히 있어봐라 이카디만은 뭐 누구인데 막 연락해자더라고요.
예.
하더니만 내가 이제 그 이제 자기가 이제 들켰다 싶으니까 그 길로 이제 전부 다 이제 연락처를 끊어버리고 그 길로 자취를 감춰버렸어요.
어. 그 아버님은 좀 이게 그러니까 뭔가 좀 이상하다라는 낌새 정도 이렇게 채신 겁니까? 아니면 신천지에 가- 빠졌는가 보다 그때 이미 감을 잡으신 겁니까?
이미 이제 그 전에는 애가 자취를 감추기 전에는 몰랐지. 감을 못 잡고 있었는데 딱 감추고 나서 걔가 이제 그간 내인데 이제 했던 말들이나 하는 그 모든 걸 볼 때는 그 이제 자기 아는 사람하고 종합, 종합을 해봤을 때 신천지가 분명한 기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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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 이제 신천지가 이제 분명해서 이제 그 대구에 이제 센터도 이제 가보고 신천지 바로 이제 가보고 그래도 찾을 길이 없더라고요.
예.
없어가지고 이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걔 이제 주소를 제 있는, 있는 대로 이제 옮겨버렸어요.
예.
이제 주민등록을 말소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주소를 말소, 이제 주소를 옮겨놔 놓으니까 얘 이제 그래서 이제 천지 얘가 이제 돈 같은 거 쓸 일도 없고 빚을 질 리가 없거든요.
예. 예.
근데 얘 앞으로 차도 에스엠 식스를 이제 구입한 게 있더라고요.
아, 예.
그런데 그 직장이 없으니까 그 구입할 능력도 안 되잖아요, 그지?
그렇죠. 예.
능력도 안 되는데 구입했더라고요. 그래 이제 나중에 보니까 이제 이게 이제 구입해가지고 석 달 안 돼가지고 타인이 타고 다니고 사백만 원의 저, 저당을 잡아가 타인이 차, 타고 다니다가 그 사람이 이제 그 해가지고 주차에 그 걸리니까 그 이제 스티커가 뭡니까?
예. 아. 아. 날라오고.
예, 내인데 날라오는 거 그걸로 해가 이제 그 위치를 잡았어요.
예.
잡았는데 이제 얘가 이제 없으니까 도저히 뭐 손쓸 거석도 없고 이제 개인정보에 막혀가지고 그래서 애는 이제 찾아야 되는데 안 나오고
예. 아니, 보통은 저기 실종 신고를 하지 않나요?
실종 신고도 다 했어요.
아, 했- 했어요.
해놨어요. 바로 해버렸어요. 예, 이튿날.
예.
이제 완전히 감춰버렸어요.
어, 그러면 이제 경찰이 찾아줄 거 아닙니까?
예. 아이고.
안, 전혀 확인이 안 돼요?
<laughs> 안 돼. 전혀 안 돼.
아, 그래요.
그러고 개인정보 막혀가지고 확인도 안 되고, 그, 또 요즘 뭐 개인정보 하니까 위치 추적도 잘 안 되대.
예.
그 막혀가지고 경찰.
아, 이제 성인이다 보니까 좀 그렇게 되는 겁니까?
예, 성, 예, 성인이다 보니까. 예.
아, 그렇군요.
그냥, 예, 모든 게 막혀가지고 안 돼가지고. 그래, 이제 그, 아, 그 당시에 이제 갈 때 학교 다닐 때 그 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자, 애가 형이라 함이 사귀었고, 그 친구들이야.
예, 예.
얘들도 전부 이제 내가 연락을 해보니까 그 신천지 애들이 신천지랑 가잖아요.
아,
그러니까 추적을 하니까 전화를 회피해보고 안 받고 이제 이래 되니까.
예. 아, 아드님의 어, 주변에 있- 어, 친구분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도 다 잠적을 했다.
예. 예.
아,
지금 내인데 이제 안 받지.
그렇군요. 어, 가출 이후에는 아드님 본 적이 없어요?
예, 전혀 막 자체를 감춰버리고 한 거.
와,
예. 그래 이제 보니까 전부 추적해 보니까 그 전화도 전화 그 요금이 내 앞으로 막 이백 한 몇만 원이 밀려 있어요.
예. 아이고, 세상에.
그게 완전 신용불량에 이 차이급 가고 해가지고 막 수백까지 내려져가 있으니까 그게 뭐 깜짝 놀랬지.
예.
완전히 막 <laughs> 예, 막 부모들은 당할 때 완전히 뭐 멘붕이 돼버리는 거예요.
어이구야, 세상에. 예.
그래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내놓으라고 이제 대구 그 한 그거 나중에 알았는데 선교사로 알았는데 그 신천지 있는 분이 그게 섭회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두 주 전에 섭회장이라고 한 걸 알았어요.
예.
그래 이분인데 계속 이제 그 처음부터 알아가지고 애를 보내라고 거해놔 놓으면 경찰에 해가지고 열, 자기 이제 자기 신천지에서는 배운 적도 없고 교육을 받은 적도 없고 신천지에 다닌 적도 없다 하면서
예. 아, 잡아떼요, 떼요.
예, 자꾸 이제 발을 빼는 거지. 빼면서 경찰에 연락해가 찾으십시오. 이래면 이제 자꾸 이제 답이 오는 기라요.
예.
그러니까 나는 이제 계속 신천지에 이제 그, 어, 고성리의 그 신천지 그 뭐라 합니까?
별, 이만희 교주 별장.
예, 예, 별장이요.
예.
거기 이제 시위하는 것마다 이제 사진 찍어가 그분들 보내거든요.
예.
이렇게 시위하니까 결선이 보내셔요 하고 이제 계속 이제 요것만 하지. 요것만 하고, 하고.
아. 그러면 지금 이 시위를 아, 아드님이 가출을 올 이월에, 이월에 가출했잖아요.
예, 예,
어, 그 뒤부터 이제 계속 그 고성리 가가지고 시위를 하고 계시는 겁니까? 그 언제부터, 언제부터 시위를 하셨어요?
예, 이제 자,
얼마나 되셨어요? 이 시위를 하신 건?
삼월 달부터 했지.
아, 삼월 달부터.
예, 삼월 한 중순쯤부터 했습니다. 그 이제 석 달 다 돼가지.
예. 예. 그러면 이 시위를 지금 혼자서 하시는 겁니까?
예,
뭐 좀 보면, 보면은 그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이제 그 이만희 씨가 별장 드나들 무렵에 뭐 이렇게 그 시위하시는 부모들이 여러 되시는 것 같던데 몇 분이나 거기서 계속 그런 확성기 시위를 하고 계십니까?
예. 현재 확성기 시위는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아, 일 인 시위로.
예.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삼, 사 일 정도.
예, 삼, 사 일 더 할 때도 있고.
예.
예.
그러면은 신천지 쪽 그 뭐 반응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예. 반응은 지금은 뭐 나오다고 그 뭐 관리되는 사람하고 혹 한 번씩 나와가지고 이제 반협박조지, 그제?
예.
앞에 이제 가는데 저거 와가 막 사진 찍고 하면서 막 시비조로 거는 거 걸면은 일 인 시위다 접근하지 마라 들어가라 하고 일 인 시위인데 타치하지 마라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 이제 시비하다가 이제 제가 들어갈 때 이제 들어가고 그 이제 그런 이제 다툼을 좀 할 때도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그렇군요.
예.
아드님을 어떤 식으로든 좀 빼내기 위해서 지금 그, 그렇게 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이제 코로나 십구 사태 이후에 그 신천지 또 이제 뭐 워낙 그 국민적인 분노, 분노를 많이 사가지고 또 방송에도 많이 그 지적이 되고 문제점이, 그래서 이제 이탈자들도 뭐 많이 생겨나고 또 활동 자체도 많이 위축이 됐다라고 하는 분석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현장에서 보시기에는, 그 시위 현장에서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근데 시 현장에서 보면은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내인데 하면서 이래 와가지고 가는 거 보면은 예.
예.
그, 그분들은 반성이 없습니다.
여전히 기세등등입니까?
전혀 반성이 없어요.
어.
반성이 없고 자기들 그 하는 그 신천지에서 포교하고 하는 그 방법들이 아십니까?
예.
자기들은 다 옳은 걸로 생각하고 있어요.
예, 여전히.
예, 여전히 옳은 걸로 생각합니다.
그냥 그 오해를 하거나 내지는 자신들의 어떤 그 정당한 선교 내지는 어떤 이런 포교 활동들을 그저 이해를 못해서 그렇게 방해하는 걸로 그렇게만 이해를 하고 있, 있다 이거죠.
예, 그렇지.
음, 그러면 거기서 이만희 교주도 좀 만나고 그러신 적이 있나요?
만나지는 못해도 거기서 하면서 그, 거기서 거하고 가는 줄은 짐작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지금 아, 이렇게 움직임이 있어요. 지금도 왔다 갔다 하는.
예, 그런 이제 정황은 내가 이제,
어, 그렇군요.
예, 예,
여전히. 그래요. 그러면은 지금 그, 그 아버님께서는 그러니까 어떤 종교를 가지고 계신가요?
예, 저는 그 기독교입니다.
아, 그래서 더 이렇게 신천지 문제점들에 대해서 심각성을 좀 인식을 하고 계시겠네요.
예, 예.
그러시군요.
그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애인데 신천지 조심하라, 조심하라 하고 항상 이제 혼자 따라 노니까 그래 이제 주의도 주고 했었는데 <laughs> 저렇게 깊이 빠진 줄을 몰랐지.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렇게 철저하게 숨겼나 보네요. 아, 아드님이.
예, 예,
자, 이 자리를 빌어서 혹시라도 뭐 이 방송을 또 시-, 신천지 교인이나 내지는 그, 그 신천지에 빠졌는지조차 뭐, 자기 자신의 자녀가 신천지에 빠졌는지조차 모르고 있을 또 부모들도 있을 수 있고요.
예,
어, 이, 이 자리를 빌어서 아드님에게 뭐 또 특별히 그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좀 해주시죠.
예, 예. 첫째로 이제 신천지에 알게 모르게 지금 이제 빠져서 교육받고 다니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신천지의 교리는 나는 허구라고 이렇게 단정하거든요.
예. 예.
그 이제 성경 말씀에 비춰서도 그렇고 또 모든 신천지에 그 하는 그 죄악성, 거짓과 그 거짓으로 사기치고 포교하는 아십니까?
예. 예, 그렇죠.
그 모든 것이 신앙과는 정반대라는 거.
예.
절대 종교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
예.
그것을 말하고 싶고 속히 돌아서기를 말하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그 신천지에 빠진 모든 사람들은 부모를 알게 신천지를 다녀도 부모를 알게 하고 모르게 숨겨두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는 그는 바른 신앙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싶고요.
예. 예.
그리고 제 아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은 학교 다니는 것, 학교 다닐 때고 가정에 있을 때고 참 부모로서 길선이인데 해줄 거는 다 해줬거든요.
예.
그래서 길선이에게 이제 바라고 싶은 거는 아빠가 길선이인데 잘못한 것이 있다면 아빠 앞에 와서 아빠 이것이 내가 참 좋지 않더라 하면은 아빠도 그 모든 것을 바랄 수 있으니까 길선이가 아빠인데 섭한 게 있었다면 아빠인데 와서 말해주고, 그리고 신천지 그 믿음은 참 내가 아직은 그거에 대해서는 말 안 하겠다마는 내가 모든 것을 다 바로잡을 수 있고 그 신천지 믿음이 바르다면은 내가 그 신천지도 믿을 수 있으니까 일단 집에 와서 아빠하고 대화하고, 그러고 길선이 그 모든 그 수배고 모든 것은 아빠가 알고 있으니까 그 모든 것은 오면은 해결되니까 아빠가 다 해결해 줄 테니까 길선이 이 방송 들으면은 가정으로 왔으면 좋겠다.
음. 예. 음.
그래 또 학교도 졸업 모인 거 그 알고 있으니까 빨리 그 졸업장을 가져야 안 되겠나.
예.
네, 빨리 들어오기를 바란다.
예.
아빠는 길선이인데 다른 건 안 바란다. 집에 들어온나. 아빠는 바라는 게 그것뿐이다. 아, 길선이 사랑한다.
참, 예. 정말 그 아드님이 이 아버님의 어, 절절한 목소리를 꼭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신천지 교인 가운데 혹시 듣는 사람이 있다면 그 권길선 씨에게 직접 꼭 좀 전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아버님 또 이제 그 교주 이만희 씨 있지 않습니까?
예,
또는 그 신천지를 이끄는 그 지도부, 자꾸 그러니까 이 거짓 교리, 위장 포교 뭐 이런 것들을 자꾸 해서 이런 문-, 사회적인 여러 문제들을 많이 낳고 있는데, 어, 이들에 대해서도 하고 싶은 말씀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좀 해주시죠.
아, 신천지 참, 이만희 교주 말하고 싶은 것은 신앙은 오직 진리는 하나뿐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예. 예.
말해주고 싶고, 오직 성경 모든 종교의 진리는 있지만은 그 종교마다 이만희 교주는 성경에서 하나님 믿는 그 종교라고 난 알고 있는데 이만희 교주님은 성경을 너무 왜곡하고 풀고 있지 않느냐.
예. 예. 음.
그러니까 영혼을 죽이는 종교가 아니냐. 나는 단 그래 부질러 말하고 싶고, 그러니까 잘못된 교리를 바로고 모든 성도들을 바르게 인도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예. 예.
그러고 그 신천지 그 모든 실세들 이렇게 해야 합니까?
예. 예.
그분들께도 성경, 성경을 좀 읽으시고 성경을 바로 풀 줄 아는 눈을 뜨기를 바라고, 그러고 우리 기독교는 그 체험의 종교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이 땅에 보혜사 성령을 보낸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성령이 이 땅에 역사하고 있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으면은 성령으로 거듭난 생활을 하고 오직 나라와 신앙에 덕이 되는 생활을 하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예.
바른 신앙을 가집시다.
예. 아직도 신천지가 정말 그 사이비 이단, 어, 그야말로 사교 집단이라고까지, 예, 말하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로 사회적인 많은 문제를 낳고 있고, 특히 코로나 십구 사태 때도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주지 않아서 많은 혼란을 빚어서 그 이 코로나 이 전염병을 확산시킨 또 그런 모습들도 우리 국민들이 많이 보면서 굉장히 분노를 했습니다. 예, 우리 권길선 씨의 아버님, 오늘, 어, 이런저런 이야기를 같이 나눠봤는데요. 아드님께서 빨리 좀 집으로 돌아와서 아버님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들이 있다면 바로 잡고 좀 돌이킬 수 있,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다시 한번, 어, 해봅니다. 예, 아버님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해주시죠.
예, 아이고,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솔샘소리, 솔샘소리 방송도 승승장구하여 우리 신앙의, 신앙인들과 많은 젊은이들과 나라에 많은 도움이 되는 방송국이 되기를 절실히 바라고 기도하는 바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청취자들이, 어, 얼마나 관심을 가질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문제는 지금 수많은 부모들이 전국적으로 신천지의 자녀들을, 자녀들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그 시위도 하고 항의도 하고 정말 그 통곡하는 심정으로, 애달픈 심정으로 자녀분들을 기다리는 부모들이 적지 않다는 사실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젊은 청년들이 무려 이십만이나 그 신천지에 이십만 이상 빠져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어, 어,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이 문제는 우리 대한민국 사회적인 큰 문제입니다. 우리 기-, 개신교만의, 기독교만의 문제가 아니고 정말 젊은 청년들이 이상한 종교에 이렇게 빠져서 자신의 그 미래를 설계하고 준비하고 그렇게 해야 될 아주 황금기를, 어, 낭비하고 있는 것. 이거는 정말 국가적인 낭비이기도 하고 빨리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어서 오늘 우리 그 권길선 군의 아버님을, 어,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팔팔하게 달려요. 팔팔 대리운전. 공육일 육팔일 팔팔팔팔 천원씩 기부하는 대리운전. 팔팔 대리운전. 공육일 육팔일 팔팔팔팔 팔팔하게 달려요. 팔팔 대리운전. 공육일 육팔일 팔팔팔팔.